저희들은 아침에 식사로 왔는데 여기가 점도덕이라는 가게거든요. 근데 가게도 아주 깨끗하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서 선택하면 한 개를 갖다 준대요. 만두, 오이, 굉장히 맛있어요. 또 음식이 하나 왔는데 이게 지금 이 집의 메인이래요. 새우가 통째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와,
진짜 맛있다.
겉은 바삭, 안에는 촉촉. 와, 이거는 진짜 애 어른 누구나 할 것 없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그냥 보면 우리나라 소보로 같이 생겼는데 너무 맛있다.
맛있나? 맛있나?
오늘 주문했는 그 음식 다 우리나라에 가져가고 싶다. 식당을 어디 갈까 어디 갈까 막 고민하잖아. 우리 해외에 오면. 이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 집은 와야 돼. 새우 만두가 나왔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저는 비려서 못 먹겠습니다. 닭의 특유의 비린내가 확 올라와가지고 못 먹겠어요.
괜찮아?
차로 입가심해요. 야, 도대체 니 얼마큼 시킨 거야? 니 혼자서 다 먹을 거야, 이리 많은 거를.
맞아.
부드럽다.
옥수수 맛있다.
팽이버섯. 好吃.
对，也好吃，买的少。
진짜 맛있다.
마늘도 맛있다. 사람들 많이 오겠다.
우리 4시간 만에 들어왔다.
우리는 아침에 지금 식사를 하려고 강변성외로 왔거든요. 이게 반반씩 시킬 수 있다 해가지고 저도 반반 이렇게 시켰거든요. 이거는 매운맛이고 이거는 마늘맛. 양이 너무 많다. 맵기는 아 매워라. 향신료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애들이라든지 어른들은 못 드실 것 같아요. 근데 마늘 맛은
괜찮아.
이걸 조금 덜 매워. 아, 생선 엄청 부드럽다. 이거는 향이 전혀 안 나. 근데 이거는 딱 먹으니까 엄청나. 맛있다.
아니, 고추를 도대체 한 20개를 넣었나?
고추가 이 집에 그건갑다. 근데 생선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내긴가?
응? 대가리가 없으니까 모르겠다. 저희들은 아침 식사를 하려고 페이다츄라는 곳을 왔거든요. 우리나라로 말을 하자면 백종원이 아시죠? 백종원이 그 수준의 음식점이랍니다.
2명. 고기볶음입니다. 아이스티.
이걸로 시킬까? 이걸로 시킬까? 저당 시리얼 쌀.
아, 그냥 맨밥.
그냥 맨밥. 고기 하나, 아이스티 하나, 두부 하나. 주문이 완료되었어요.
대빵 아이스크림 시켰어. 4,000원. 내 얼굴보다 더 커.
맛있나?
오, 너무 맛있다.
밥을 한 개 시켰는데 밥을 밥솥으로.
신기하다. 식당에서 밥을 밥솥 채로 나와 지금.
你好，
어.
海鲜酱粉丝煲，请慢用哦，小心。
불고기 지금 나왔는데, 맛있다. 맛있다. 그래, 당면이 왔는데. 당면이 우리나라 당면하고 조금 틀려. 너무 약해. 면발이. 당면도 너무 맛있다.
맛있나? 이거?
아, 음식 진짜 대박이다. 미쳤다, 미쳤어. 백종원 이야기 나오겠다. 중국의 백종원 아저씨 진짜 최고.
내가 일부러 밥을 하나만 시켰거든? 근데 여기서 밥솥을 샀다고. 근데 5위안이니까 밥솥 하나에 1,000원.
응?
1,000원.
진짜가.
근데 이렇게 시켰는데도
가격이 또 얼마 안 돼.
한 33,000원 정도?
그러니까 이 정도에 33,000원 퀄리티면 엄청 괜찮다.